안녕하세요. 백수약사입니다. 지난주 TSLY는 배당금이 너무 적었죠. 여간 실망이 적지 않았는데요. 이번 주는 NVDY의 배당금이 발표되는 주입니다. 과연 얼마가 나왔을까요? 일단 계획은 그대로 갑니다. 이번 NVDY의 배당 소식입니다. 0.8397달러가 발표되었는데요. 오른 걸까요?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일단 지난번 배당금이 1.0285달러였던 것을 감안하면 이번에는 0.8397달러로 18% 정도 감소한 모습입니다. 이 부분은 조금 실망이네요. 지난번에 TSLY가 죽어나서 NVDY가 힘내줘야 했을 텐데 말이죠. 이번에는 본주인 엔비디아와의 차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저번 TSLY와 비슷하게 주가 자체는 형편없는 모습입니다. 엔비디아는 40달러에서 180달러까지나 올라가는 동안 이 친구는 횡보라니 말이죠. 하지만 배당금까지 더했다고 했을 땐 25달러에서 50달러로 2배 정도 올라주었으니 TSLY보다는 훨씬 나은 종목입니다. 그리고 QYLD와 같은 1세대 커버드콜보다도 비교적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엔비디아 본주 투자보다는 수익률이 낮으니 아쉽긴 한 건 사실입니다. 뭐 어쨌든 욕심을 냈다가 물리기 싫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저는 하던 대로 배당금이나 표에 적어보겠습니다. 이건 지금까지의 배당금이고요. 지난번 배당금 예상에서는 127.2달러가 나올 것을 예상했었죠. 이번에 들어온 돈은 127.2달러가 맞게 들어왔습니다. 다음으로 NVDY의 배당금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VDY는 323주가 있습니다. 이번에 배당금 0.8397달러를 곱하고 반올림을 하면 271.2달러가 나오고요. 배당소득세인 40.68달러를 빼면 230.54달러가 나왔습니다. NVDY도 1인분은 안 되네요. TSLY에 이어서 250달러가 안 된다니. 제가 목표를 너무 높게 잡은 걸까요? 주간 매수량을 줄여야 하나 살짝 고민이긴 합니다. 어쨌든 이번 배당금을 통해 NVDY도 30%가 넘게 회수되었습니다. 배당금은 살짝 아쉽긴 하지만 이전에 6월에도 184달러밖에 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추후에 배당금이 조금 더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기다려보겠습니다. 다음은 계좌 현황입니다. 이번에 미국장이 심상치 않죠? 덕분에 제 평가 금액은 4260만원까지 상승한 모습이고요. 팔란티어의 상승률도 심상치 않습니다. 무려 68%라니. 돈 버는 기분이라 좋기도 한데 이렇게라면 올해 안으로는 절대 팔란티어 100주 모으기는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조정장 왜 안 오는 거야? 그나저나 다들 이번에는 랠리가 시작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제 짧은 투자 경험으로 감히 말씀드리자면 지금이 진짜 위험한 것 같습니다. 항상 이쯤에서 쭉 미끄러지더라고요. 아니면 참 좋겠지만 혹시라도 저처럼 배당금으로 팔란티어를 모으는 게 아니라면 조금 더 신중하게 분할로 모으시는 건 어떨까요? 저야 뭐 떨어지면 팔란티어 수량 확보할 기회라 참 좋지만 수익 실현이 목적인 분들이라면 손실을 감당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서요. 주제 넘었나요? 하긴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보다도 투자 고수분들이실 거라 괜한 걱정 같긴 합니다.
옆에 예수금으로 넘어가 보죠. 지난번 TSLY가 죽 써준 덕분에 일단 예수금은 130달러가 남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번 NVDY도 실망스럽게 230달러만 배당으로 내놓아서 다음 주도 매수가 간당간당할 것 같네요. 참 고민입니다. 다음 CONY의 배당금도 250달러가 되지 않는다면 매수 수량을 바꿔야 할지, 아니면 기록해두었다가 나중에 배당금을 크게 받으면 거기서 더 추가 매수할지 말이죠. 일단 그건 그때 가서 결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rebalancing 현황입니다. 이번에는 장이 너무 좋아서 30만원밖에 손실을 못 쳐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배당금한테 따라잡힐 텐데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네요. 안 그래도 저번에 어떤 분이 댓글로 성실신고 대상자 관련 문의를 주셨는데요. 저는 법인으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성실신고 대상자가 되면 세율이 올라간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일부러 확정 손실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총 법인 수익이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당장에는 세금을 내지 않거든요. 그러면 세율이 올라도 0원인 것이죠. 그리고 추후 다른 사업을 통해 수익을 내고 성실신고 대상자를 벗어나면 됩니다. 좀 복잡하긴 한데 법인 관련 질문이 있는 분들은 따로 댓글 남겨주시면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서울은 비가 참 많이 오는데요. 모쪼록 피해 없으시길 기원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장마가 한번 훑고 가면 선선해지던데 저는 더위를 많이 타는 체질이라 땀이 줄줄 새거든요. 안 그래도 제가 이번 여름에 애용한 제품이 있는데 그건 댓글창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저처럼 땀 줄줄 새고 기력 없는 분들한테는 참 좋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이용해보세요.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제가 직접 사먹어본 거라 추천드리는 거고 앞으로도 제가 먹어서 괜찮은 것들은 종종 이렇게 링크로 올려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주 CONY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